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슈 브런치 시작합니다. 전통시장에서 구입하는 삼계탕 재료비가 지난해보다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계, 수삼 등 삼계탕 재료를 전통시장에서 구입하면 사 인분 기준 삼만 이천이백육십 원으로 일 인분 기준 팔천 원가량입니다. 지난해에 삼만 사천 원을 넘었던 것과 비교하면 칠 점 오 퍼센트 저렴해진 셈입니다. 다만 이번 초복은 공급 확대로 영계값이 떨어졌으나 최근 폭우로 닭 수십만 마리가 폐사해 중복과 말복에는 닭값 상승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 기업이 사내 대학원을 만들어 첨단산업 분야 석박사 인재를 직접 양성할 수 있게 됩니다. 그동안 사내대학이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학사학위가 마지노선이었습니다. 정부는 사내대학 입학 자격을 재직자 외에 기업에 입사할 예정자까지 확대할 방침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서울 잠실야구장 등 세 개 구장에서 시각장애인 관람객을 위한 중계 음성 지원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장미란 제이 차관은 잠실야구장에서 시각장애인 팬들과 함께 서비스를 체험하고 운영 현황을 점검했습니다. 이 서비스는 사전 예약과 현장 신청이 가능하며 시각장애인의 스포츠 접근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름 휴가철을 맞아 전국 강과 하천을 찾아 피서를 계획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이곳에서 놀이 목적이더라도 허가를 받지 않고 물고기를 포획하는 행위는 불법입니다. 해양수산부는 오늘부터 한 달간 내수면 불법 어업과 놀이 목적 포획을 집중 단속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소상공인, 사회적 기업 등은 잘못 기재된 고객의 주소를 정부의 무료 시스템을 통해 정확한 주소로 변환할 수 있게 됩니다. 행정안전부는 도로명 주소 표기에 맞지 않게 관리된 데이터를 도로명 주소 표준에 맞게 전환해주는 소규모 주소 정제 공공서비스를 올해 십일월까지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활기찬 하루 보내시고 내일 다시 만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